정말로 올해는 하시는 일 정말 대박나세요.
음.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정대신당 지수아입니다.
네, 어, 이번 주제는 재물입니다.
네.
네, 돈 안 좋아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죠.
그렇죠.
네, 이천이십 년도에 재물 들어오는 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음.
준비되셨나요?
준비했습니다.
네, 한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 첫 번째는 개띠 분들이 어, 어, 정말 박수 쳐주고 싶어.
개띠.
금전에, 재물과 금전 똑같은 얘기인데, 어, 일단은 부가 엄청나게 따라드는 해운년이에요.
음,
개띠들이. 두 번째로 개띠들은 아직과 고집이 강한 성격이에요.
네,
어, 한번 고해 밀고 나가는, 쫙 밀고 나가는 스타일들이죠.
네,
그래서 올해 개띠들이 하시는, 어, 일마다 승승장구, 음, 하십니다. 단 하늘과 땅이에요. 똑같은 개띠라고 해도 잘 되는 사람 승승장구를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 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귀인이 들어와서 이 귀인으로 인해서 귀인을 만나서, 음, 모든 만반의 준비가 다 돼 있는 거예요.
음,
어, 장사면 장사, 영업이면 영업, 사업이면 사업.
음,
예를 들어 중고파, 중고차를 파는 사람들도 대박이 난다라는 얘기지. 음, 그래서 금전운이 계속 쏠쏠 들어온다는 얘기.
음,
음.
네. 개띠분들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네.
다음은요, 선생님.
자, 다음은, 아, 또 박수를 한번 쳐주고, 자, 용띠 되시는 분들.
용띠.
음.
예.
용띠 분들, 어, 이제 나이 차이대로 있, 있으시겠지만, 자, 중년으로 이제 운기를 봐드릴게요. 제가 이제 뭐 초년, 중년, 말년 이렇잖아요. 이제 중년의 나이를 가지신 용띠 분들, 어, 정말로 올해는 하시는 일 정말 대박나세요. 음.
음,
금전은 금전은 뭐, 금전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이제 주위에 내가 가진 돈이 없어. 그래도 주위에서 희한하게 나를 도와줄 사람이 계속 들어온다는 얘기야.
네.
예를 들어서 솔로야. 어, 솔로가 혼자 조그맣게 어떤 가게를 운영을 해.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내가 얼마를 밀어줄 테니까 이거 확장에 확, 확장을 해서 크게 벌리자. 기가 막힌 거지.
음,
타이밍 좋지, 아주 시기 좋지, 아주 삼합이가 딱 떨어져 버려, 이 용띠들이.
네.
그래서 대박이 나요.
아, 용띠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범띠가 있어요.
범띠 축하드립니다.
음, 호랑이띠들. 어, 자, 박수 쳐주고. 음. 호랑이 범띠들, 어, 올해 경자년 이천이십 년도 해운년에 대박이 나실 운기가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러나 건강은 유의하시고 건강상 직접, 어, 건강관리, 어, 해가면서 병원에 가셔서 체크 다 완벽하게 하신 분들에 한해서 금전과 부와 인간과 이동의 변동수 같이 들어오면서 예를 들어서 일 년 안에 일억 벌을 거 십억 벌으십니다.
음. 아, 진짜요?
네, 좋습니다.
장난 아니네요.
예.
네.
음.
어, 선생님. 어, 제가 이제 이번 시간에 재물 들어오는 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어, 운기가 들어오는 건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하지만, 어, 이 운을 좀 더 잘 받을 수 있는 방법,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있죠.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저를 이제 찾아오시면 그 이제 관상에 따라서 얼굴에 빛이 나는 분들이 계세요.
네. 음,
그러면 제가 어, 대박이 날 거야 했는데 여기는 대자가 큰 대자가 열 개가 들어갈 수가 있지.
네. 그 정도예요.
제가 직접 얼굴을 보면. 예.
어, 좀 이제 안 좋은 것도 피해 가시고 운 더 잘 받으시라고 여기 지정대신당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당연하죠. 그렇죠. 네.
예, 이번 시간에는 재물 들어오는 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깊은 무속의 이야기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